샘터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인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두 가지 비유를 들으셨는데요. 하나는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고 하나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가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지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요. 특별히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평생의 기도를 해야 되는데 바른 기도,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의 길을 안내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먼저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가운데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말씀하셨는데요. 이 절에 보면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사 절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오 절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육 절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칠 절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팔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가르치는 것은 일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과부는 자신의 억울한 사정을 불의한 재판관에 가서 늘 요구를 했습니다. 그 억울한 사정을 좀 해결해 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밤이든 낮이든. 그러나 이 재판관은 불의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도 무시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이죠. 그러나 오 절에 보면 그가 말하기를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육 절에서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고 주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불의한 재판관은 하나님도 무시하고 사람도 무시하는 사람이지만 그 여인이 와서 자신을 번거롭게 하기 때문에 그는 여인의 그 요청을 들어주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오늘 가르치는 말씀은 기도하고 낙심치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포기하지 말고 우리가 끝까지 기쁨으로 믿음으로 기도합시다. 두 번째 부분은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인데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십 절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십일 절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십이 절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십삼 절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십사 절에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구 절에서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러므로 기도자의 중심은 언제나 겸손해야 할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세리가 감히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이렇게 겸손하게 기도해야 되지, 바리새인처럼 따로 서서 기도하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십이 절처럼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듯한 그런 중심의 기도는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십사 절에서 한 번 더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기도자는 항상 낮은 마음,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기도자의 자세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통해서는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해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응답은 하나님의 때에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원하는 시간은 있겠지만 우리의 시간에 응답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응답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실 것을 믿고 기다리면서 신뢰하면서 기도해야 되고요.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를 통해서는 우리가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멸시하는, 그리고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듯한 그런 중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우리는 부족한 사람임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그런 기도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와 바리새인과 세리의 성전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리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또 세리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혹여나 바리새인처럼 우리의 의를 드러내거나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교만한 마음을 품지 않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